잘 썼으면 살았을 텐데 까비.
매혹을 쓰고 점멸을 쓰면은 매혹이
쇽.
매혹을 매혹을 빗나가서 죽었다. 매혹이 빗나가서 죽었다.
나 매혹 장인인데.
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, 진짜로.
말도 안 돼.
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<laughs>
인투디언논. 인투디언 노.
매혹이 사전적 의미가 언제 바뀌었지?
인투디언 노.
매혹의 사전적 의미가 살짝 바뀐 것 같은데.
이건 into the unknown.
인투디언
뭐해 마토 마 진짜 왜 저러냐.
인투디언.
<laughs> 왜 저러니잖아. 그만해. 화났잖아, 지금 갱민 씨.
이게 또 전염병이네 이게.
알겠어.
할로.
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자몽님한테 그런 거 아니에요.
네, 맹구가 돈 줍는 소리보다는 재밌었어.
나한테 나한테
맹구가 돌지. 아, 나 인투디언논 부르고 싶어.
안 돼!
보고 싶다고요?
알겠습니다.
안 된다니.
아니에요.
안 된대.
아, 우리 팀 진짜 개 못해. 핵쓰나?
개못해.
개 못해.